차량용 거치대가 또 블랙 테크놀로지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2024년 최신형 전동 칩 차량용 거치대입니다. 다기능 반중력 마그네틱 거치대로 접착제가 필요 없고 송풍구에 걸리지 않으며 차종과 각도에 제한 없이 아무 위치에서나 붙이기만 하면 흡착하고 눌러주면 제거 가능합니다. 몸집은 작지만 흡입력은 매우 강합니다. 양면 모두 흡입할 수 있는데요. 한쪽은 전자제어 진공 흡착이고 한쪽은 6개의 자석 흡착으로 5kg의 무게를 견딜 수 있습니다. 휴대폰, 아이패드 모두 흡입할 수 있고 아무리 흔들리는 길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360도 시야각 조절이 가능하고 내비게이션과 드라마 보기, 동영상 촬영이 모두 가능합니다. 차, 헬스장, 주방, 화장실뿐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손을 해방할 수 있는 블랙 테크놀로지인데 정말 실용적이고 고급스럽습니다. 현재 제조사에서 80% 세일을 진행하고 있는데 1+1은 39,900원만 필요하고 오늘 행사의 마지막 날입니다.